이번에는 뜨거운 땀을 흘리는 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현장 LTE 생중계입니다. 먼저 서울 길동 복조리 시장입니다. 이보람 리포터.
네, 저는 지금 길동 복조리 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제 뒤에서 아주 뜨거운 난타 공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정말로 예, 이 북소리 때문에 예, 제 심장 소리도 아주 쿵쿵쿵쿵, 네, 정말 열정이 샘솟는 네, 그런 공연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정말 놀라운 사실은요, 이 난타 공연을 하는 분들이 전문 공연단이 아니라고 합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우리 단장님 만나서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팀장님. 아니, 어떻게 이렇게 공연을 잘하세요?
아, 저기 우리는 뭐 전문 난타 공연도 아니고 동아리를 통해서 우리 저 길동 복조리시장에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우리 저 상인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난타 공연을 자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 상인 여러분이 모여서 난타 공연을 하시는 거였군요. 그거 말고도 또 다른 공연들도 하신다면서요?
아, 예, 따로 있죠. 기타 동아리하고 나인 댄스가 있습니다.
네.
예, 앞으로 우리 길동 복조리 시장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주 우리 고객분들이 찾아와서 열심히 하는 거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야, 정말 이렇게 우리 상인 여러분들이 노력하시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이 길동 복조리 시장을 사랑해 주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오시면요, 정말 다양한 상품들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 뭐 맛있는 육고기도 보이고요. 그리고 제 눈에 아주 많이 띄는 게 이 싱싱한 생선. 이야, 정말로 정말로 싱싱해 보이네요. 제가 이렇게 와서 보니까 복조리 시장이 자랑할 게 참 많아 보이는데 우리 단장님께서 오늘 그냥 대놓고 시원하게 자랑 한번 해주시죠.
예, 길동구 복- 길동 복조리 시장은 강동구에서 가장 저렴하고 싱싱한 물건을 판다고 자부심할 수 있는 시장이고요. 또 저희 길동 복조리 시장에 오시면 희망 장난감 어린이 도서관이 있어서 어린아이들이 한 쉬면 놀고 그 장난감도 대여해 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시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매월 넷째 주 행사들도 진행하고 가장 저렴한 물건도 파는 시장이니까요. 한- 오늘 많이 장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니 제가 듣기로는 오늘, 오늘 아주 특별한 이벤트를 하신다고 들었거든요.
예, 오늘 저희가 원래 네, 그 넷째 주 일요일마다 세일 행사를 진행하는데 오늘 특별히 소상공인 그 특별 방송을 진행한다고 해서요. 오늘 네 시까지 그 시장에서 아주 저렴하게 세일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야, 오늘 이렇게 특별 세일 행사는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만 한시적으로 한다고 합니다. 지금 당장 집에서 나오셔가지고요, 주저하지 마시고 나오셔서 이곳에서 즐겁게 장보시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길동 복조리 시장이었습니다.
네, 길동 복조리 시장에 이어서 이번엔 성수. 자, 그럼 지금 이 시각 고객들과 더 친해지기 위해서 길동 복조리 시장에서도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LTE 생중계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보람 리포터 나오셨나요?
네, 지금 길동 복조리 시장은요, 벌써부터 많은 손님들로 북적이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할인 이벤트 소식을 들으신 것 같은데요. 제가 시장에 오면 반드시 찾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맛있는 냄새가 나는 곳인데, 그래서 제가 전집 앞에 도착을 해버렸습니다. 어머, 어머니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요 라고 하면 우리 어머니께서 뭐라고 해주셔야 될까요?
잡숴보실래요?
네, 잡숴 보시겠습니다. <laughs> 어머니 저 뭐 하나 먹어볼까요?
깻잎을 잡술까, 꼬지를 잡술까, 뭐를 잡, 고추?
아, 매운 꼬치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이게 뜨끈뜨끈해요.
맛있죠?
음, 맛있어요. 야, 이게 또 시장에 오면은 요런 재미가 있잖아요. 야, 이렇게 와서 맛있는 거 맛도 보고요. 그리고 장도 보고요. 어머, 지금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동안 어, 예쁜 새댁이 지금 지나갔는데 저한테 딱 걸렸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벌써 장을 엄청 많이 보셨는데 뭘 이렇게 사신 거예요?
어, 지- 아직은 파하고 우엉하고만 샀는데요. 오늘 여기 시장에 세일하는 날이라서 일주일장 보러 나왔어요.
야, 세일한다고 세상에 일주일 장을 <laughs> 욕심도 많으셔라. 새댁 맞는 것 같아요. 아니, 여기 길동 복조리 시장 자주 찾으시나 봐요.
네, 집도 가깝고요. 일단 대형 할인마트보다 싸고, 그리고 딴 데도 싼데 지금 또 세일하는 기간이라 더 많이 사, 사러 오죠.
네. 뭐, 뭐, 저렴한 것도 이곳을 찾는 이유가 되겠지만 아무래도 이 전통시장이 주는 그 특유의 정, 그리고 인심, 요런 것 때문에 이 길동 복조리 시장을 찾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야, 정말 여기 와 있으니까요. 물건들도 좋은 게 정말 많고요. 그리고 그걸 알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곳을 찾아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우리 총무님하고도 이야기를 잠깐 나눠보도록 할게요. 총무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총무님, 오늘 정말 문전성시입니다. 사람이 정말로 많은데요.
그렇죠.
예, 할인 이벤트를 좀 자주 하시나 봐요.
예. 예, 저희 길동 복조리 시장은 지금 이 보시다시피 지금 오늘은 깜짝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매월 넷째 주 일요일은 전통시장 가는 날로 정해놓고 어, 깜, 저희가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세일을 자주 하고 그러면 상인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 좀 걱정되거든요.
그렇죠. 당연히 그렇죠. 이 세일을 하게 되면은 우리 상인분들은 당연히 내가 손해를 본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리 상인분들은 그게 아니고 세일은 품목을 손님들이 싸게 좋은 물건을 사갖고 가시면 그 웃는 얼굴 그게 보기 좋아가지고 아, 세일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예.
아, 그렇군요. 우리 상인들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우리 고객님들 많이 찾아주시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저희 길동 복조리 시장은 앞으로 또 이보다 더 큰 행사, 지금 크리스마스도 있고 연말 연시도 있고 그렇잖아요.
네.
이보다 큰 세일 행사와 또 더 좋은 문화 행사를 준비하고, 준비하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대형마트를 가시지 말고 다른 데로 가시지 말고 저희 길동, 어, 길동 복조리 시장을 꼭 찾아주십시오.
네. 꼭 찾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저도 오늘 세일한다고 하니까 오후 네 시까지 한다고 하거든요. 여기서 장 보고 집에 가서 주부놀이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주저하지 마시고요. 길동 복조리 시장으로 놀러 오시고 또 장 보러 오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길동 복조리 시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오세요.
네, 네 시까지 할인 행사인데요.